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처음에 왔는데요.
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고 기다리시는 너무 고생하셨네요. 오래 기다리시니까 제가 열심히 잘하겠다는 말씀. 그리고 수도권에 제가 처음 왔는데요. 그래서 우리 당이 여러분 이런 마음 생각해서 끝까지 충분히 잘해서 이기겠다는 마음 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오시니까 제가 좀 당황스럽네요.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
제가 지금 근데 사실 다음 일정이 몇 시간 좀 늦어져 있는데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확실하게 잘, 이게 마이크를 잡으면 선거법다 못겠네요. 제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제가 잘
사진 찍어주세요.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밖에서 이렇게 저를 기다려 주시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 놀랍고 이런 마음 때문에라도 제가 앞으로 100일 동안 진짜 밤잠 안 자고 할 수 있는 걸 모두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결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저는 안 가질 건데요. 그렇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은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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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들어가 봐야 되는데 너무 미안하네요. 제가 이런 걸 마음이 약한데요.
아.